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너는 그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잠을 깨우시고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교회와 세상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키우시고 우리가 흔들림 없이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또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말씀으로 저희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고린도전서를 통하여서 교회 내에 존재했던 문제들, 또 그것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의 삶의 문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육 장 말씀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에 소송이 있는 것을 바울이 질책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교회와 성도 사이에 고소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 읽어보면 세상 법정에서 소송, 송사하지 말라라는 교훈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고 당시 로마 사회에서 고린도 교회가 처했던 그 사회적인 상황을 한번 생각한다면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한번 보면 한 성도가 한 성도를 향해서 고소한 사건을 말씀하고 있죠. 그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사도 바울은 성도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했죠. 어, 앞에 사장에서도 서로 판단하지 말라. 어, 주님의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판단하실 것이지 너희가 서로 판단하는 자가 아님을, 판단하는 자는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육 장 말씀을 어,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와 세상을 판단하는 자지 어, 세상에서 어, 판단받는 자가 아니다. 그런데 그 하반절 말씀에 보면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라는 이 말을 통해서 지금 고린도 교회 내에서 일어났던 이 소송 사건은 어떤 중대한 일, 정말 꼭 사회적인 판단이 필요한 그런 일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것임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어, 세상 어, 권세에 대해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심각한 일들, 형사사건은 어, 국가에 어, 예속되어 있어서 어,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국가의 역할이다라고 할 정도로 어, 국가가 어, 어, 중대한 일에 대해서 어, 판단하는 것을 인정하고 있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어, 사소한 일로 어, 세상 법정에 서는 것을 어, 크게 질책하는 것을 본다면 어, 지금 고린도 교회 내 어, 발생한 이 소송의 사건은 중대한 일이 아니라 어떤 재정적인 이유나 아니면은 어, 빚이 있는데 그것을 갚지 않은 어떤 채무적인 사건으로 어, 법정에 선 것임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시 로마 법 체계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어, 당시에 어, 빈민이나 또는 평민이 어, 세상 법정에 어, 고소할 수 있는 그런 어, 여건이 아니었다라고 해요. 어, 당시 부자들이나 또는 권세 있는 자들만 그 세상 법정에서 송사할 수 있었고, 어, 그를 통해서 어, 대부분 어, 권력 있는 자들에 의해서 판단받는 것이 당시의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어, 이로 볼 때 지금 교회 내 송사가 일어난 것은 어떤 한, 어, 교회 내에 부유한 어떤 권세를 가진 그런 교인이 그렇지 못한, 어, 불의한, 어, 어, 불우한 그런 성도를 향해서 송사를, 어, 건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즉, 어, 자신이 세상에서 가진 권세로 교회 내에 그런 권세를 가지지 못한 자를 이용하려는 그런 모습을 사도 바울은, 어, 판단, 어, 질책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즉, 어, 교회 내에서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세상 법정으로 끌고 갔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가 서로 속이고 또한, 어, 불의를 행하는 것보다 오히려, 어, 속는 것이 더 낫다라고 칠 절 말씀에 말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서신서에서 각 교회마다 교훈할 때에 빠지지 않고, 어, 등장하는 그 문구가 뭐냐면 덕을 세우는 일을 교회가 해야 한다라고, 어, 권면을 합니다.
우리가 뭐 덕이라는 그 용어를 생각해 보면 어떤 도덕적인 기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으로 덕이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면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행위를 덕이라고 하는 거죠. 즉 너희가 은혜 받은 자라면, 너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자라면 구원받은 자답게 행동해서 어, 세상 사람들 앞에 또한 성도들 앞에 부끄럽고 흠이 없이 서는 것이 바로 덕을 세우는 것이다라는 거죠. 어떤 자신의 사소한 이익이나 또한 자신의 그런 억울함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 분쟁을 일으키거나 또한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곤란하게 하는 것, 그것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서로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오늘 송사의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서로 속이고 속이는 것, 또한 불의한 일을 계속하는 것, 이것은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너희가 그런 불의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그런 자의 모습과는 동떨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죄들에 대해서 열거를 해요. 그러면서 너희 중에도 이런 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떤 존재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씻음과 성령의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너희라라고 말씀하죠. 너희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해요. 너희가 지금 세상 법정에 나가서 이렇게 송사할 그런 불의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성령의 은혜로 너희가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존재라고 그 존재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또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해서 너희는 예전에 살던 그런 모습, 속이고 도둑질하고 음행했던 그런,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이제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 너희 몸으로 서로 분쟁하고 송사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그들의 영적인 신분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할까요? 십이 절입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너희가 어느 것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너희가 결정해서 이것저것을 다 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다. 또 내가 어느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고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그것을 이루고자 사도 바울은 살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십팔 절 말씀에 음행을 피하라라고 말씀하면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 또 창녀와 합하는 자들에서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음행의 문제, 그다음에 우상 숭배의 문제, 그리고 지금 송사의 문제를 한 동일선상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탐욕 때문에 이런 송사를 하고 형제 간에 불의한 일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너희가 그렇게 분쟁할 자가 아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계신 성전의 거룩한 존재임을 너희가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그들의 영적 신분에 대해서 권면하면서 송사의 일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꼭 잊지 않아야 할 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분명 우리는 그들과 다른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시고 사신 거룩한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이 세워지기를, 또 그리스도의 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단시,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그런 존재로만 살 것이 아니라 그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이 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말과 또한 우리의 행실이 그들과 달라야 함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제가 전에 사회생활을 할 때 어, 같은 일을 하던 팀장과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어요. 이제 어, 회식을 하다가 어, 같이 이제 직장 내에서 일을 하면서 어, 같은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어, 세상 사람들에게 어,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어, 권면한 적이 있는데, 그 팀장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들과 비해서 뭐 잘난 것이 없는데, 내가 그런 존재가 아닌데 어떻게 내가 그 사람에게 본을 보이는 삶을 사느냐, 나는 어, 나대로 나의 기준으로 살면 된다라고 어, 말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냥 그 일면을 보면 큰 무리 없는 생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이 거하시는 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거룩한 지체, 우리가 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또한 신앙이 어린 자들이 보기에 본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 또 우리의 생각이 그 사람들이 본받을 만한 그런 삶의 모습을 지녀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송사의 문제를 통하여서 세상에 나아가서 서로 판단받는 것이 아니라 어, 형제를 귀하게 여기고 또한 한 지체로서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이루신 구원을 이루는 삶의 모습으로 어, 너희가 어, 그런 어, 형제를 업신여기는 어, 또 자신이 가진 권위로서 그 사람을 괴롭게 하는 일들을 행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거룩한 존재로 만드셨는지, 나를 의롭게 하셨는지, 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판단하는 것, 또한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모습 속에서 그들이 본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아내고 그렇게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